오랜만에 이렇게 먹어본다.
맛있게 먹어.
맛있어.
맛있어?
응.
음.
더 맛있다.
근데 니 요즘 수박 일주일에 한 개씩 먹지? 맞지? 거의 일주일에 한 통씩 먹고 있다, 그자?
<laughs> 응.
맞지? 야, 이제 여름에 어떡할라 카노?
왜냐면 일주일에 다섯 번 먹어야지 어쩌겠어.
그래, 그것도 맞다. 그걸 먹으면 되지 뭐. 그죠? 니 돈 많잖아, 그자?
응?
수박은 니가 사줘야지.
아빠가 하지.
아빠는 돈이 없잖아.
나돈 없잖아.
그럼 수박 먹지 말자.
아니야, 먹어야 돼.
그럼 니 돈 써라. 니 돈 많으면서.
니도 많으면서.
너 아빠 돈 많잖아.
너 아빠가 나보다 더 많잖아.
맛있게 드세요, 공주님.
응.
그렇게 먹으니까 제맛이야?
응.